할렐루야. 오늘 본문 말씀은 에스라 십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에스라 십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을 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때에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하매 이스라엘 중에서 백성의 남녀와 어린아이의 큰 무리가 그 앞에 모인지라. 엘람 자손 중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여 이 땅 이방 여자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았으나 이스라엘에게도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곧 내 주의 교훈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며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라 이 모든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 내보내기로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법대로, 율법대로 행할 것이라. 이는 당신이 주장할 일이니 일어나소서. 우리가 도우리니 힘써 행하소서 하니라. 이에 에스라가 일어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대로 행하기를 맹세하게 하매 무리가 맹세하는지라. 이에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서 일어나 엘리아십의 아들 여호하난의 방으로 들어가니라. 그가 들어가서 사로잡혀 사로잡혔던 자들의 죄를 근심하여 음식도 먹지 아니하며 물도 마시지 아니하더니 유다와 예루살렘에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에게 공포하기를 너희는 예루살렘으로 모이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어려워도 해야 하는 회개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신앙생활 가운데 가장 어려운 것을 하나 꼽으라고 하면 죄에 대한 회개입니다. 사실 죄를 회개한다는 일은 말처럼 그리 쉽지가 않습니다. 심지어 아무도 없는 하나님과 일대일로 마주 앉은 골방에서조차 죄를 열거하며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것, 그것 또한 수월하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안 하고 넘어갈 수 있는 문제도 아닙니다. 죄에 대한 회개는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세례 요한이나 예수님의 첫 선포도 회개하라였던 것을 생각하면 회개에 대한 중요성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회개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회개하지 않고서는 그 다음의 신앙적 성숙 단계에 들어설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회개의 바른 신앙에 대해 함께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첫째로 회개의 첫 걸음은 지도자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는 천구백칠 년도에 한국교회 대부흥운동을 듣고 알고 있습니다. 이 운동은 천구백삼 년에 캐나다의 의료선교사로서 함흥에서 사역하던 하디 목사님이 온갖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부흥성회 기도에 자신의 죄를 눈물로 고백함으로 부흥회에 참석한 많은 사람들이 회개의 불을 지피게 되었습니다. 하디 선교사의 눈물의 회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출발점이 되었던 것입니다. 한 외국인 목사님의 통회하는 마음이 한국교회의 부흥으로 이끌었으며 곧이어 한반도 전 지역의 회개운동으로 연결되었음은 우리가 익히 들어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에스라의 어린 기도와 스가냐의 죄의 고백은 백성들을 모여들게 합니다. 그리고 곧 자신들의 죄를 깨달아 회개의 눈물로부터 출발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지도자들의 회개와 통회하는 정교회의 죄를 고백하는 자리로 나아가게 할 수 있었습니다. 회개는 아랫사람으로부터 올라오는 운동이 아닙니다. 각 교회의 지도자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교회의 지도자가 먼저 눈물로 회개를 할 때 회개의 생수가 아래로 흘러내려가는 것이며 성도들의 마음을 감동시켜 회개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한국교회가 이 땅에서 해야 할 가장 큰 사명입니다. 둘째로 회개는 나중으로 미룰 일이 아닙니다. 큰 죄를 범한 이스라엘 백성이 에스라, 에스라 앞에 모여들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들이 모인 구월 이십일은 큰 비가 내리는 때였습니다. 그 비를 맞고 있던 사람들은 마음의 두려움과 추위로 인하여 덜덜 떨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몇몇 사람이 에스라에게 요청을 합니다. 에스라 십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백성이 많고 또 큰 비가 내리는 때니 능히 밖에 서지 못할 것이요 우리가 이 일로 크게 죄를 범하였은즉 하루 이틀에 할 일이 아니오니. 이처럼 몇몇 사람들이 에스라에게 다가와 회개를 나중으로 미룰 것을 건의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건의는 곧 반대에 부딪히게 됩니다. 왜냐하면 죄의 회개는 형편과 환경을 고려하여 나중으로 미룰 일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죄가 있다고 인지하는 순간마다 죄를 씻는 통회하는 작업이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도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전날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심으로 그 사실을 가르쳐 주시고 알려주셨습니다. 매일 발을 씻어야 하듯이 우리도 매일 죄, 우리도 매일 짓는 죄를 씻어내야 합니다. 우리의 죄를 회개하는 방법은 기도밖에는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절대로 회개를 뒤로 미루거나 늦추지 마십시오. 셋째로, 회개는, 회개 후에는 실천이 있어야 합니다. 저는 운전을 하다 간혹 길을 잘못 들어설 때가 있습니다. 제가 운전을 하다 길을 잘못 들어서게 되면 차 안에 있는 내비게이션은 잘못 들어선 길을 바로잡아 방향을 다시 알려줍니다. 이처럼 회개는 내비게이션과 같습니다. 우리가 잘못된 길에 들어서면 잘못된 길로 가고 있음을 알고 얼른 우리를 올바른 길로 돌이켜 길을 안내해 주므로 우리가 올바른 길을 갈 수 있는 것처럼 우리는 죄의 길을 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에는 반드시 돌이키고 회개함으로 올바른 길을 가야 합니다. 회개는 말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죄의 길에서 깨닫고 방향전환을 하여 우리의 생활에 결단과 실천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결단에 따른 실행은 죄를 떨쳐버리는 작업입니다. 이스라엘도 회개 후에 이방 아내들을 다 내어 보내기를 실행한 것이 이의 모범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회개가 골방이나 교회 그리고 기도원에서만 이루어지고 우리의 생활 속에서는 실천되지 못하고 있다면 이는 바른 회개라 할 수 없습니다. 생활에서 실천이 없는 회개는 온전한 회개가 이루어진 것이 절대 아닙니다.
아내마저도 죄의 결과이기에 내어 보냈던 이스라엘의 결단처럼 회개란 과거의 악습을 과감하게 털어내고 새롭게 출발하는 삶의 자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을 짚어보시길 바랍니다. 회개와 그에 따른 생활의 변화가 있으십니까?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진심으로 동반한 회개는 얼마나 하고 계십니까? 그 회개로 생활에 얼마나 많은 응답을 이루셨습니까? 회개하기 이전이나 회개했다고 하는 그 이유가 다르지 않는 모습이라면 아직도 부끄러운 자리에 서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회개를 통하여 정죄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보혈로 다 용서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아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와 자비가 무한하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회개하며 우리의 생활을 변화된 삶으로 하나님께 진정 용서함을 입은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죄의 길에 들어서지 않도록 성령 하나님 항상 우리를 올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보혈로 깨끗하여 주님 나라 가는 그 길이 천국으로 들어가는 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